주님의 임재하심이 심령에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내용은 말세에 무엇인가 미리 준비해야 할 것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밭에 있는 자가 겉옷을 가지러 갈 여유가 없다. 자, 이런 내용인데요. 밭에 있는 자가 겉옷을 가지러 가지 말라. 자, 이런 말씀이죠. 어, 그만큼 말세라고 하는 거는 급박하게, 예, 조금의 여유도 없이 우리에게, 예, 덮쳐온다, 갑자기 온다, 이제 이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겉옷이라고 나오는데 이 겉옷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겉옷은 밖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팔레스타인 지역은 밤이 되면 굉장히 춥다라는 거죠. 이 겉옷이 없이는 생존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생존에 관련된 그 주제가 바로 이 겉옷이라는 것인데요. 자, 그런데 이 종말이라고 하는 것, 이 마지막 날이라고 하는 것은 갑자기 닥쳐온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겉옷을 두고 다니면 안 된다. 아, 이제 이런 내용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에, 미리미리 잘 준비해야 된다. 나중에 가서 그거를 챙기려는 그런 태도는 안 된다. 이제 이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인 우리는 이 말세가 가까울수록 어떤 것들을 미리미리 이제 준비해야 하는 것일까요? 현실적인 것보다 좀 마음의 태도라든지 영적인 그런 포커스를 맞춰서, 주제로 맞춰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말세의 성도가 미리미리 준비해야 될 것들. 첫 번째는요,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여기는 삶의 습관이라는 겁니다. 오늘이 마지막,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는 삶의 습관을 미리 준비해야 된다. 갑자기 준비할 수는 없으니까 미리 습관적으로 준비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밭에 있는 자가 겉옷을 안 가져온 이유가 이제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 사람의 생각은 오늘이 마지막 날이 아니라고 생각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겉옷을 이제 두고 온 것이죠. 겉옷을 안 가져왔는데 나중에 가져오면 되지 뭐 하고 나중이라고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나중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자, 그런데 성경에 보면 마지막 날은 어떻게 온다고 되어 있냐면 아주 갑작스럽게 온다.
이렇게 증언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clears throat> 이 말씀에 보면 주의 날, 곧 마지막 날은 어떻게 오냐면 도둑같이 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갑작스럽게 오는 것이고 또 언제 올지 모르는 거죠. 도둑이 물건을 훔치러 가는데 알리고 가는 법은 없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영적인 지혜는 무엇입니까? 그 영적인 지혜는 매일 우리가 생각하기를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여기는 이제 그런 습관을 길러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산다고 하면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첫 번째는 이 땅을 위한 삶을 살지 않게 되고 천국을 위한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이 마지막 날이고 마지막 날이면 천국에 가는 날입니다. 그러면 더 이상 이 땅을 위한 삶은 이제 멈추게 되고 천국을 준비하는 삶이 된다라는 것이죠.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삼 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그리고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면 이게 습관이 되면 땅의 것은 생각하지 않고 위의 것, 천국의 것을 생각하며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땅을 위한 노력이 아니라 영생을 위한 노력을 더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사도행전 일 장 칠 절 팔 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도 말씀하시길 종말이 언제 오는지 궁금해하지 말라. 그거는 하나님 소관이니까 너희는 복음을 전해라. 예수의 증인이 되라. 그 영생의 증, 증거자가 되라. 영생을 위한 일꾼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 땅에 속한 것에 대한 모든 집착, 미련을 이제 갈수록 점점 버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육 장 칠 절 팔 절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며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 땅에 살 때 먹을 거 입을 것만 있으면 충분하다. 왜냐하면 오늘이 마지막 날이니까, 어, 이제 천국에 갈 거니까 어, 아무것도 못 가져간다라는 이제 이런 삶의 모습으로 어, 바뀝니다. 세상의 미련과 집착은 이제 없어지는 삶이 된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이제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아, 그렇게 생각하는 그 삶의 습관, 생각의 습관을 잘 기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성도가 말세에 무엇을 미리 이제 준비해야 할까요? 두 번째는 항상 성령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삶의 습관을 길러야 한다라는 겁니다. 갑자기 기를, 기를 수는 없다라는 거고요. 성령님과 교제하는 삶의 습관을 늘 길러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성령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왜 그래야 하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성령님은 우리가 죽어도 다시 살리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해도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있으면 다시 부활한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성령님과 교제하는 것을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이건 갑자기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성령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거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성령님은 일단 인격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격적 교제를 해야 됩니다. 감정이 있고 마음이 있는 분, 그러나 육체는 없는 거죠. 영이신데 마음의 교, 교류를 해야 됩니다. 감정을 나눠야 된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마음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성령님이 마음을 나누는 겁니다. 감정을 나누는 이런 교제가 성령님과 교제하는 것이다 라는 거고요. 또 성경 말씀은 삶의 모든 것을 성령님과 대화하고 상의하고 기도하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러니까 모든 것이 대화의 주제가 되는 거고요. 그걸 가지고 상의하고 기도하고 어, 그냥 그렇게 하면 됩니다. 마음으로 하시면 평강이 찾아온다. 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 생각 속에 뭔가가 자꾸 생각나게 하는데, 깨닫게 하시는데 그걸 잘 분별하는 일이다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자, 생각나는 거를 잘 분별해서 선한 것을 따라가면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고 함께하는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습관을 미리미리 잘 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말세의 성도가 미리 준비해야 될 것 세 번째는요. 천국 가치관을 추구하는 삶의 습관을 미리 준비해야 된다. 천국 가치관을 추구하는 삶의 습관을 미리 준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 사 절 읽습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자, 이 말씀을 보면 천국 가치관이 어떤 것인지가 담겨 있는데 어떤 것입니까? 겸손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겸손이 왜 천국 가치관이 되는 것입니까? 내가 겸손할 때 주님이 내 안에서 커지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천국 가치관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거냐면 나는 작아지고 내 안에서 주님이 커지는 모든 것. 나는 작아지고 내 안에서 주님이 커지는 모든 것을 의미한다. 이게 천국 가치관이라는 겁니다. 어떤 것들이 또 있을까요? 살펴보면요. 자기 자아는, 나의 자아는 죽었다고 여기는 마음의 태도입니다. 내 안에 주님만 사시고 나는 죽었습니다. 이런 태도라는 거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게 사도 바울의 내면 세계인데 가장 성령 충만하고 겸손했던 사람의 내면 세계였다라는 겁니다. 아, 또 나는 작아지고 주님이 커지는 마음 상태는 어떤 거냐면 자기 욕망을, 나의 욕망을 성령님께 복종시키는 마음의 태도다. 욕망이 커지면 내가 커지는 거기 때문에 나의 욕망을 자꾸 부인하고 성령님께 복종시키면 된다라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성령이 들어오시니까 정과 욕심, 정욕과 탐심을 내려놓게 된다. 이 상태가 천국 가치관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은요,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의 태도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그 자신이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나는 작아지고 주님이 커지는 거죠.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여기 보면 두 사람, 두 종류의 사람을 대비하는데 자기 머리, 그 다음에 자기 길, 자기 오만, 이 사람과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그런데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예, 말하자면 자기는 작고 주님이 커지는 마음을 가진 것이다. 자, 말세에 만약에 이것을 미리미리 준비한다 그러면 예, 우리는 아무 걱정이 없다라는 것이죠. 자, 이런 것들은 하루아침에 갑자기 되지 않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이 삶의 습관을 잘 길러가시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고 거룩한 습관을 잘 기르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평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